십칠은 정말 팀원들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기로 유명하다. 데뷔 초 베로는 그룹을 알리기 위해 프로그램에 출연했지만 편집에서 악의적인 방식으로 잘리기도 했고 다른 참가자들에게 조롱을 당하기도 했다. 그럴 때마다 멤버들은 무대에서 직접 방역했고 팬들이 노래를 부르지 못하는 모습에 눈물을 흘리며 안대를 쓰기도 했다.
Show me the money flow. 돈을 남에 들어오면 내 손에서 그때 진짜 뒤져 임마.
혹시라도 그 사람의 노래가 실수로 나오면 바로 그 사람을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언급하며 민규가 프로그램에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생각한 에스스코어 유피에스는 즉시 물어봤다.
왜?
민규가 라이브 방송 중에 열성 팬에게 전화를 받았을 때 평소 온화한 성격을 자랑하는 정한이 카메라 앞에서 화를 내기도 했다.
근데 진짜 여러분, 이거 전화하시는 분이 약간 관심 받아서 좋으실 수도 있는데 이거 진짜 아닌 거 아시죠?
다이치와 존이 한국에 돌아와 프로그램에 참여했을 때도 괴롭힘을 당하자 다른 멤버들이 바로 이를 바로잡았다. 준은 라이브 방송 중 멤버들을 향한 부정적인 말들을 보면 바로 방역했다. 매번 세븐틴은 아픈 멤버들을 중심에 두고 서로를 지켜주며 그들의 사랑은 항상 상호적이었다.